간이 좋아 보이는데? 이거 완전 몸보신데.
너 혼자 왔어? 야, 너가 너무 한다 이제. 너 큰일 났다.
아. 코 따먹는다. 아. 웅이 코 떼먹는다. 무서워. 무서워. 다 했어요, 만두.
뭐야, 금방.
짠, 만두 끝. 자, 아빠 쪄주세요. 하이파이브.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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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하나 먹어볼래?
익었어?
짠, 짠, 짠. 많이 마셔.
아니, 만두 이렇게 찌면 어떡해. 다 달라붙었잖아. 200만 원까지 세금 공제를 받을 수 있어. 세금 비과세. 해외 ETF를 사면 돼. 원래 세금이 15.4%를 떼는데 AI도 하나 살래, 아빠? 그럼 AI랑 AI 전력이랑 둘 다 사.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하이루비 효비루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해가 바뀌었다는 건 뭐다? 또 민족 대명절인 설날이 온다입니다. 올해 설에는 제가 부모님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해가 바뀔수록 이제 나이를 먹는 게 두렵잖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제 나이를 체감 못했는데 부모님을 보자니 세월이 좀 보이더라고요. 약간 엄마 아빠는 항상 한 40대, 50대쯤 되지 않으셨을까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니더라고. 왜냐면 우리 아빠가 어느새 <laughs> 지하철을 공짜로 타시더라고요. <laughs> 아빠가 할아버지가 되다니. <laughs> 아무튼 그냥 부모님 몇 살이야? 물어보시면은 엄마? 엄마 아빠? 한 50 몇 살 되지 않았을까? 라고 막연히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세월이 어느새 이렇게 돼버렸어. 그래서 이번 설에는 엄마 아빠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해봤습니다. 짠! 이것은 뭐냐면요, 2,000원 텀블러! 부모님을 위해서 준비한 2,000원 텀블러가 아니라 이거는 사은품이고요.
야!
진짜 선물은 싫어.
야, 나 이거 주라.
이거 엄마 아빠 줄 거야. 이거는 사은품이고요. 그것은 바로 구전녹용! 완전 고급스럽죠? 여기 이렇게 자개 디자인으로 사슴이 노닐고 있고요.
아, 자개 디자인.
이거 완전 허준템임. 이거를 엄마 아빠에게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랑 2,000원 텀블러! 엄마 아빠가 얼마 전에 또 2,000원 보러 갔다 왔대요. 부모님 댁으로 출발합니다.
어휴, 그지. 그거 같으면 좋지. 아니면 이렇게 찔 수가 없어.
뭐야 이거? 갈비 좋아 보이는데?
이렇게 새끼? 몰라. 갖고 와. 아이씨.
자, 이 패딩 엄청 좋아해. 언니 먹을 거야? 그 한 개만 끓인다. 뺏어 먹으면 쟤 죽여버린다. 진짜 죽여버린다, 한 입도. 어? 부모님도 안 먹었는데.
맛있냐?
진짜 벌 받았죠? 밥 먹기 전에 선물이 있습니다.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언니. 라라라라라.
아빠 이거 모르게.
설날을 맞이하여 선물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따다다다다.
짜란!
자단 텀블러입니다.
호수공원 가가지고 찬원이 보고 너무 멋있다고 막 그랬었잖아.
그래서
어.
막 엄청 추운데 추워가지고 막 혼났지.
추워서 너무 많이.
그런데도 이찬호가 맨 마지막 프로 나와가지고 이찬호 나올 때까지 본다고 그때까지 기다렸다고 추워서 죽는 줄 알았다.
<laughs>
아줌마들 미쳐버더라. 할머니들.
미쳤.
할머니들 가지도 않고 할머니들.
그래. 아빠 추워서 죽을 뻔했다고? 그렇다면
잔또배기, 잔또배기, 신또배기, 녹용이야.
진또배기 진또배기
<laughs>
야,
설날 선물입니다. 짠! 이것은 국내 유일 러시아산 아바이스크 녹용에다가 국내산 천연재료 홍삼, 대추, 감초, 당귀, 아카시아, 꿀 12가지 천연재료가 들어갔으며 몸에 좋다고 하옵니다.
팩으로 이렇게 하나씩 돼 있어가지고 먹기도 진짜 편하겠다.
녹용은 추운 곳에서 오는 녹용이 진짜 좋은 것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러시아산이야?
국내 유일 러시아산 아바이스크 녹용입니다. 평강 한방연구소에서 독점 계약 맺어가지고 국내에 들어오는 겁니다.
오. 야, 옛날부터 몸보신 하려고 그러면은 녹용을 많이 먹었다고.
구전 녹용분은 특히나 스테디셀러 제품으로 가장 진한 녹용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녹용입니다.
드셔보세요.
너무 진하고.
맛있네.
맛이 어때요?
아, 치카토 맛도 나고 역겹지가 않았어. 좋네.
오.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뭐 당귀 뭐 막 작약 등등등 들어간 거 있지. 감초 이런 거 다 국산.
또
아빠도 춤추는데? 아빠 녹용 먹고 지금 기운 넘쳐가지고 계속 춤추고 있는데?
배 뭐야?
진또배기
뭉아!
<laughs> 아빠 특 민망할 때 뭉이 부름.
진또배기. <laughs>
뭉아! 왜 불러요? 안 돼, 뭉이는 안 돼! 비싼 거야. <laughs> 아니, 뭉이 몸이 안 좋아.
뭉이 눈이
친구들하고 포천 가는데 이거 한 달 따뜻하게 해가지고 가져가서 친구들 한 모금씩 줘야 되겠다.
한 모금씩. <laughs> 나 또 한 개씩 갖다 준다고. 한 모금씩.
아까우니까는 한 모금씩만 줘야 돼.
<laughs> 그냥 괜히 생색이나 내려고. 야, 우리 딸이 이거 녹용 알아 너네? 이러면서.
몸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때 맛이?
여기 엄청 진하다.
엄마 추위 많이 타니까 엄마 먹고 계시대.
이게 몸
하나 먹어볼래? 아니, 근데 이게 항산화 작용에 좋대.
항산화?
나
항산화라고? 진짜.
나나나나나나나나.
맛있다. 향이 되게 좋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 완전 몸보신 데이네?
그러니까.
고기도 먹고 녹용도 먹고. 요즘 MZ들은 밥 먹고 커피 안 마시고 녹용 마셔. 그래서 엄마가 주니까 엄마가 간 거 봐. 평소에는 엄마 옆에 가지도 않잖아. 안 돼! 엄마가 너한테 뭐 안 주기로 약속했어, 누나랑. 야, 손으로 고기 먹고 이렇게 내려놓을 때 조심해라. 얘가 와가지고 낼름 혀로 해버리니까.
뭐라니까?
맛나요.
이건 뭐 먹고 받은 거야?
이거.
먹으면서 추임새로 계속 안 되라고 해.
<laughs> 갈비. 누구? 설에는 뭐 해 먹지? 육전?
육전 나 전문인 거 알지? 아빠 설에 뭐 먹고 싶어?
육전이랑 잡채.
월, 화, 수, 목, 추석.
먹방.
먹어봐, 아빠.
뭐?
<laughs> 영어 효능을 찾아봤는데 항산화가 있는 거야. 아, 나 한 입만 줘봐.
항산화?
늙기 싫은 인간의 욕망이 얼마나 추악한지. <laughs> 진짜 다 먹었어? 이 침 번들거려서 먹기도 싫어. <laughs>
<laughs> 근데 맛이 전체적으로 되게 부드러워.
그니까 나도 하나 가져가야겠어. 아빠 <laughs> 하나 가져갈래. 내일 먹어야지. 올해 설날이자 엄마의 환갑 선물입니다.
너무
<laughs>
<laughs> 너무 날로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한 개만 해요.
이거 설날 선물! 이거 환갑 선물! 됐잖아!
아니 저기요. 아빠 이거 친구들한테 한 모금씩 주면 한 모금에 1,000원.
아이고, 진짜 저는 자네도 말하지 뭐.
제가 한 포 뽀를 가연 <laughs> 하나 먹어야겠어. <laughs> 아이 새끼. 효년 가십시다. 저희 갈게요. <laughs>
대박, 대박, 대박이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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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힘이 넘치는 아버지.
효니 안녕. 곧 있으면은 민족 대명절 설날이잖아요. 그래서 설날에 우리 루비님들 좋은 선물 하시라고 구전녹용에서 이벤트를 열어주신다고 하십니다. 구매 금액에 따라서 굿즈 선물을 주시거든요. 추운 겨울날 몸보신이 필요한 부모님들 그리고 선생님들에게 선물 드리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1,000원씨가 어르신들한테 인기가 진짜 많더라고.
내 친구 어머니들 진짜 좋아하신다니까.
그래서 어르신들한테 선물을 드리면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지금 좋은 기회로 할인 이벤트에 굿즈 선물까지 주시니까 효녀, 효자들 기회 놓치지 말라고요.
나도 나이 들었다고 이거 <laughs> 하나 챙긴 거 맞지?
나 겨울이라고 이렇게 못 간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저도 녹용 먹고 싶어요. 하지만 엄마 아빠를 위해서 양보했습니다. 왜냐면 난 효비니까. 진짜 이번 영상에서 저 완전 효비가 아니라 효효입니다. 효효. Please call me 효효. 나는 야 효도 대스타 효효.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하이루비 효비루비. 오늘은 두찜에서 새로 나온 타코라구요를 시켜봤습니다. 당면 양 만족스럽습니다. 두찜은 정말 매번 느끼는 거지만 맛을 너무 잘 만들어. 오, 매콤해. 찐득찐득한 크림소스.
되게 매콤하다. 약간 찜닭이 아니라 당면 파스타 같은 느낌이에요. 굉장히 매콤한데? 맛있다. 연말 파티 음식으로 딱인데? 배불러도 숟가락 안 놓는 한국인들 많잖아요. 배부를 때 이렇게 나초 같은 거 하나씩 집어 먹으면 좋잖아요. 오, 진짜 매콤한걸? 근데 좀 양이 너무하긴 한다. 맛은 엄청 있어. 약간 2인분이 좀 안 될 양 같은 느낌? 이게 반마리거든요. 6,000원 추가하면은 한 마리로 먹을 수 있어요. 두 명이서 먹을 때는 6,000원 추가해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와, 근데 맛은 진짜 진짜 맛있다. 되게 맛있다. 머릿속에 두찜의 이미지는 이젠 찜닭이라기보다 약간 파스타 맛집? 솔직히 파스타 전문점보다 소스가 더 맛있어요. 아, 매콤해. 이거는 할라피뇨 때문만이 아니라 소스 자체가 좀 매콤한 소스 같아요. 약간 멕시코 맛이 나는데 한국인들 입맛에 맞게 좀 localizing 잘 된 것 같아요. 냅두고 이따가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홍대의 그 유명한 테라김밥, 크래미 김밥을 사왔습니다. 두찜 타코라고요를 파스타로 만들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파스타도 젓가락으로 먹는 한국인. 이 소스가 파스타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우, 매워. 어제보다 더 매운데? 오, 매워. 당면으로 먹을 때도 맛있었는데 파스타로도 진짜 잘 어울린다, 이 소스는. 여기 홍대 테라김밥은 한국인보다 외국인이 더 많더라요. 외국인들한테 먹힐 것 같긴 해요. 계란이 듬뿍 든 부드러운 김밥이니까. 소스 진짜 맛있다. 솔직히 비싼 감이 없잖아 있는데 소스를 이렇게 가득 주니까 두 끼를 만들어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꽤 가성비가 있는 것 같기도. 아, 힘들어. 왜 저래? 뭉이 왜 저래? 뭉이 일로 와. <laughs> 뭉이야 맛있었다, 그치?
<laughs> 게장이랑 날치알이랑 같이 들었어요. 유튜버 얌얌이님의 쩝쩝이 날치알 양념 순살 게장으로 만든 이거는 장사천재 조사장님의 레시피인 낙지 카펠리나를 참고했습니다. 이번에 소영 언니가 낙지젓이랑 날치알로 만들어줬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순살 게장으로 만들어봤어요. 여기 날치알은 이미 들어있더라고요. 깻잎을 최대한 얇게 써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어우, 맵고 짭짤하고 맛있는걸? 잘 먹겠습니다. 들깨가루 톡톡, 날치알 톡톡 씹히는 게 아주 맛있네. 배민에서 게장집에서 서비스로 캔으로 된 꿀물을 줬거든요. 근데 거기에 리뷰에 사장님, 게장과 꿀은 상극이라 같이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희빈이 인현왕후를 해하려고 할 때 게장이랑 꿀을 같이 바쳤다는 설이 있습니다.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이 헉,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남긴 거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게장이랑 먹으면은 상극인 음식들을 좀 찾아봤어요. 단감을 같이 먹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게 원래 낙지젓으로 만드는 거였잖아요. 근데 게장 넣어도 이 깻잎이랑 들기름 넣어도 되나 싶어가지고 찾아봤어요. 게장이랑 날치알이랑 잘 어울리잖아요. 근데 날치알이 동시에 들어있으니까 따로 추가해서 안 먹어도 되고 너무 좋습니다.
아, 고소해. 네. 잘 먹겠습니다. 이 들기름 파스타 만들기는 되게 간단한데 들인 노력에 비해서 맛있어요. 정말 을지로 생각나는 맛입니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밴쿠버에 사는 차나 언니가 한국에 와가지고 이번 주말에 같이 여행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너무 체력이 딸립니다. 녹용 하나 가져온 거 먹으려고요. 어렸을 때는 이런 한약맛 정말 못 먹었는데 막 코 막고 꿀꺽꿀꺽꿀꺽 마시고 알사탕 하나 먹고 이랬는데 지금은 나이 들었다고 <laughs> 달게 느껴지네. 아우. 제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녹용은 차가운 곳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러시아산 아바이스크가 진짜 좋대요. 그거를 국내 유일 독점으로 들여온다고 합니다. 이번 설이 머지 않았으니까요. 설에 부모님이나 또 고마운 분들께 좋은 선물 하시라고 구정 녹용본 할인 이벤트랑 굿즈 이벤트랑 이벤트를 많이 해주시니까요. 분들 효효 되십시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루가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